안녕하세요, 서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먹어볼까요?
오늘은 회오리 감자랑 치즈볼이랑 치즈 불닭볶음면 먹을 거야.
회오리 감자, 치즈볼, 불닭이 매운 거야?
응.
많이?
먹어보면 알아.
알았어.
응.
이걸 또 실험하라 이거지? 알겠어. 그러면 언제나
이게 뭔데?
우리 사랑하는 팬님이 콜라 아빠 많이 먹이지 말라고 그랬는데 언제 들어도 이 소리는 좋아. 어떤 거 먼저 먹어볼까요?
튀김 먼저 먹어보고 어, 매운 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튀김.
느끼하니까.
아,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건데
응. 회오리 감자.
무겁다.
감자 한 통을 썰어서 한 거야.
어, 맛있네. 이게 어린이들 학교 문방구에서 많이 판다고 그랬지?
그치, 옆에 분식집에서.
저번에 이게 애들 학교 안 다닌다고 그래갖고 못 샀잖아.
맞아, 이제 계약해서 이거 나왔어.
음,
근데 원래 천오백 원이었는데 이번에 나오면서 이천 원이래.
음, 그래.
응.
괜찮다.
응. 근데 내가 옛날부터 사 먹을 때 천오백 원이었어서 가격 올라도 돼.
아, 음, 음. 입으로만 빼먹어야 되는 거야? 손으로 빼먹어도 되는 거야?
응. 이쁘게만 먹어.
<laughs> 뜯어 먹어도 된다?
응.
사 먹으러 다녀야 되겠다. 맛있다.
그치.
음,
원래 떡볶이랑도 같이 먹어줘야 되는데 내가 떡볶이가 안 먹고 싶었어.
음. 야, 이게 한 개 먹어도 욕이 될 것 같아.
응, 배불러. 응, 이제 딴 것도 먹어, 아빠.
음, 끝장을 봐야 되는데 좀 이따 먹기로 하고.
아. 다음부터는 제로 콜라나 아랑드 사이다 한번 추천해 주시던데.
음,
응.
치즈볼?
응.
어, 음,
맛있지?
야, 맛있다.
응, 이거 냉동 치즈볼이야. 풀무원 거래.
선택 잘했다.
응. 근데 이게 나도 먹어봤는데 이게 늘어나는 치즈는 아니고 그냥 맛은 있어.
음, 쫀득쫀득하게 맛있다.
음, 그치.
음.
가성비 있는 것 같아. 한 봉지에 열 개씩 들어있어. 진짜 한 봉지 다 했어.
내가 먹어봤던 치즈볼 중에서 그래도 랭크 안에 들어가는데.
음, 그치. 아빠 몇 개 안 먹었잖아.
음. 음. 그래도 아.
응. 응, 맞아. 안에 많이 들어있지.
음. 음. 아빠가 좋아하는 맛으로만 먹이는데.
이제 매운 거 먹어야 돼.
음, 음.
<laughs>
<laughs> 음. 아. 이 한번 이게 뭐라고? 불닭.
치즈 불닭볶음면. 그냥 불닭볶음면에 치즈가루 들어가더라.
음.
아빠 매울 것 같아서 소스 다 안 넣었어.
기대된다. 컵을 내려놓고
어우, 많이 매워?
<laughs>
그게 소스 다 안 넣은 거야.
확, 확 들어와.
매우면 다른 거 먹어도 돼.
얼굴에, 얼굴에서 확 표시 안 나?
어, 지금 얼굴 빨개졌어.
아, 이거나 먹으련다. <laughs> 음. 매운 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부드러워.
응.
치즈볼도 매운 거 같아.
아, 아빠 입이 지금 매운가 보다.
음.
콜라 더 마셔.
음. 그래도 한 번 더 먹어볼까?
응,
아, 역시. 아무리 매워도 저 다시 끌리는 맛이 있다니까.
응, 이거 맛있게 매워.
쫙.
아빠 전에 그 까르보불닭 먹었던 거 기억나? 집에서 우리 끓여 먹었던 거?
음.
걔랑 이것 중에 뭐가 더 맛있어?
맛있는 건 이 친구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맵기는 더 매운 것 같아.
음, 그치. 걔가 좀 덜 맵고 좀 더 치즈, 걔 우유 향인가?
음. 아, 뱃속에까지 내려왔어 지금.
그만 먹어.
아, 회오리감자 마저 먹어볼까?
음,
음, 음, 야, 어.
아빠, 이거 맛있지?
음, 음, 괜찮아.
이거 맛있지? 음,
이 소스가루가 과자, 어떤 과자에 그 이런 맛이 있는데.
좀 치즈가루 맛이야.
어, 그러니까 치즈가루야?
음, 치즈가루야.
음,
얘는 맛있고 뿌링클은 맛없어?
어?
얘는 맛있고 뿌링클은 맛없어?
아유, 뿌링클. 얘기하지 마. <laughs> 뿌링클은 아니야. <laughs> 뿌링클이 그게 치즈가루야?
응.
근데 왜 그렇게 시큼시큼해?
치즈도 시큼한 맛 나잖아.
그래?
응. 걔가 완전 치즈만 있는 게 아니고 막 섞인 걸걸?
왜 이렇게 안 매워? 소스가 섞이지?
응. 얘는 아마 그냥 치즈가루일 거야.
음. 딱 한 개만 먹겠습니다.
응.
그 이상 먹으면 더 시큼해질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음. 한 개가 맛있는가?
맞아. 더 먹으면 물려.
한 개 더. 근래 보기 등 치즈볼.
맛있다고?
어. 음. 먹고 싶지 않아?
회오리감자 먹고 싶지.
이래?
응. 내가 먹고 싶어서 사실 사온 거거든.
음.
이제 그만할까?
아, 그럽시다. 회오리 감자와 치즈볼과 다시 한번
치즈 불닭볶음면.
치즈 불닭볶음면을 먹어봤습니다.
응.
맛있고 거시기하고 매운맛으로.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바이.